안녕하세요. 이편한 나라 부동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오늘은 미사 신도시 역세권 아파트 중 3년차를 맞이한 민영아파트로 대림건설에서 시공한 e편한세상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총 2개의 시리즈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예정인데요. 먼저 1편에서는 미사 e편한세상 아파트의 입지와 세대수, 단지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고 2편에서는 도로, 교통 등 주변의 인프라에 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도 우리 이편한 나라의 조 대표님께서 열심히 준비해 주셨는데요. 설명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편한 나라의 조준호입니다. 일단 이편한 세상을 알아보기 전에 미사신도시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난번 골든센트로 영상 때 잠깐 설명드렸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가보겠습니다. 한강을 끼고 있는 미사신도시는 강동구와 접해 있는 중형급 자족도시인데요. 미사역을 중심으로 38,000세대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입주를 마친 상태이며 약 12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미사신도시는 크게 미사역을 중심으로 두 개의 권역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선동 IC를 타고 바로 올림픽대로를 탈 수 있는 북단과 강동 상일 IC의 접근성이 좋은 남단이 있습니다. 그중 이편한 세상은 남단에 위치하면서 주변 단지로는 신한인스빌, 부영, 골든센트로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9월까지 입주 기간이 정해진 미사역 파라곤을 제외하면 더 이상 입주 물량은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미사신도시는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신축 공급은 더 이상 없어요. 따라서 인프라 구축이 잘 된 신도시의 준신축 아파트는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미사 이편한 세상은 역세권 민영단지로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사역까지 도보로 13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위치는 하남시 풍산동 568번지 지하 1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5개 동에 652세대를 공급하고 있어요. 이 중에 이제 33평형 84타입은 507세대, 28평형 69타입은 145세대로 민영단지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중소형 타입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84타입이 가장 대중적인 면적인데 다른 단지에 비해서 특징적인 구조가 있을까요?
네, 바로 알파룸인데요. 발코니를 확장하면서 늘어난 면적만큼 방 한 개가 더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위치는 주방 바로 옆이며 내부가 보이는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한 게 특징입니다. 알파룸은 주거 공간의 혁신이라고 할 만큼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는데요. 재택근무 시에는 업무 공간이 되고 아빠의 서재나 어린이 놀이방, 컴퓨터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알파룸 대신에 커뮤니티 강화형을 선택한 집은 확 넓어진 주방과 거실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만큼 공용 공간은 많아지고 너저분한 짐들은 팬트리 안으로 깔끔하게 숨길 수 있겠죠?
알파룸까지 하면 84타입에서 방이 총 4개인 셈이네요.
네네. 이렇게 84타입에서 알파룸을 포함해가지고 방 4개 나오는 단지는 미사에서 e편한 세상하고 부영 아파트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확실하게 장점이 되긴 하네요. 그 밖에 중요한 장점이 하나 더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편한 세상은 말씀드린 대로 미사역 남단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남동향으로는 풍산지구 방향으로 저층의 아파트 단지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좀 더 높은 층이라면 검단산, 예봉산, 그리고 팔당대교까지 영구적인 조망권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그에 비해 남서향은 망월천 호수공원의 시작 지점을 보는 위치인데 가깝게는 푸른 공원 조망, 멀게는 잠실 롯데타워의 야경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산 조망, 한강 조망이 미사신도시 아파트가 높은 인기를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그렇다면은 28평형 69타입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구조적인 특징은 two bay 타워형 구조인데요. 타워형 구조의 특징은 창이 두 개 면으로 나 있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살이 골고루 집안으로 들어온다는 점이 있고요. 요즘 대세로 떠오른 70타입, 74타입만큼 인기가 많지만 늘어난 수요에 비해 145세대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희소성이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두 가지 타입의 특징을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e편한세상 미사 아파트 단지만의 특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편한 세상은 대림만의 특별한 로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바로 오렌지 로비입니다. 엘리베이터 홀과 1층 세대 현관을 분리시켜서 1층 세대 전용 홀을 제공하고 있어요. 또 대림에서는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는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음이 많은 거실이나 주방에 60mm 차음재를 사용하면서 일반 차음재에 비해 2배 높은 차단 효과를 내고 있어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한다면 법정 규격보다 10cm 더 늘어난 주차 공간 덕분에 승하차 편의가 한결 수월해졌어요.
와우, 사소한 별거 아닌 게 아파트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라면 e편한세상 아파트 사고 싶은 이유가 많아지겠는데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그럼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시설 볼게요. 단지 내에 어린이 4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의 시립 어린이집이 운영 중에 있고요. 지하에는 피트니스 센터, GX룸, 라운지 카페를 품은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단지 정문 쪽에 학원버스를 타고 내릴 수 있게 drop off zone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지상에 차가 없는 지하 주차장을 설계하면서 주차장을 대신한 1층이 동하고 동 사이 간격을 충분히 두고 단지 한가운데 넓은 잔디, 중앙 광장, 어린이 놀이터, 휴게 공간 등 다양한 테마로 공원 같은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신축 아파트는 구축의 단점을 보완하고 모든 세대가 선호하는 편리함과 쾌적함을 고루 갖추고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어졌어요.
뭐 그렇다면 이제 대략적인 결론 대표님께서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요즘 아파트 가격이 연일 치솟고 있는데 이 상승하는 이유가 뭘까요? 투기적 세력, 인플레이션, 정책 실패? 여러 가지 설이 있긴 한데 주택에 대한 새로운 형태의 선호 현상도 유력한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반시설이 잘 돼 있고 집과 IoT 기술이 결합된 편리성 높은 신축 아파트는 아마 누구나 살고 싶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미사 신도시는 이제 5호선 지하철 개통 작년에 됐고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기반시설과 인프라 구축이 잘 돼 있는 3년차 신축 아파트 e편한 세상은 특징적인 포룸 형태와 우수한 조망권 프리미엄으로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가 이미 됐어요. 네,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시작된 8월입니다. 모두가 당첨될 수는 없겠지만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좀 더 발전된 미사신도시의 모습과 e편한 세상 시리즈 2편을 들고 다시 찾아뵐게요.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